안녕하십니까. 한 시민이 대통령께 보냈다는 편지 한 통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카톡으로 받은 메시지 가운데 한 시민이 등기로 대통령 집무실로 보냈다는 글 한 편이 있습니다. 그 내용은 윤석열 대통령께 5.18 문제와 관련한 자기 개인의 견해를 사심 없이 솔직하게 호소하는 형식이었지만은 비슷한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 대통령님, 민주주의 사회에서 성역이 존재할 수 있습니까? 5.18도 성역, 위안부도 성역, 세월호도 성역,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이들이 세도를 부립니다. 까딱하다간 그들에게 소송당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세도 부리며 사는 국민 계층이 생겼고 그들에게 눌려 사는 국민들이 있습니다. 이거 잘못된 거 아닙니까? 꼭 바로 잡아 주십시오. 민주화를 마패 삼아 폭력과 세도를 행사합니다. 잘못했다가는 그 세도 단체들이 위협해서 직장을 빼앗습니다. 소송을 해서 재판에 시달리게 만들어버립니다. 이런 게 대통령님이 추구하시는 민주주의 사회는 아니지 않습니까? 대통령께서 5.18 역사를 헌법에 넣겠다고 하셨던가요? 5.18 역사는 당대의 충돌사입니다. 충돌 당사자들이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5.18은 지역 갈등과 이념 갈등이 각축하는 내전의 최전선입니다. 이런 성격의 역사인데에도 충돌의 한 당사자를 헌법으로 올려준다면 다른 한쪽은 무엇이 되겠습니까? 잡초가 돼버리고 대대로 원수가 되고 갈등과 분열의 씨앗이 될 겁니다. 알량한 정치꾼들 때문에, 시류에 흔들려 손질되는 법 때문에 이 나라의 비극적인 분파가 계속 생겨나고 특권 계급이 계속 탄생해 갈 겁니다. 소비에트의 붉은 귀족인 노멘클라투라와 중국이 노멘클라투라 체제로 옮겨가는 모습을 보는 것 같아 소름이 끼칩니다. 무기고를 털어 무장하고 교도소를 공격하고 국군에 총진한 광주는 헌법이 되고 국가의 명령을 받아 폭동을 진압하다가 희생된 우리 국군과 경찰은 역적이 되는 것 아닙니까?
문재인이 5.18의 진상을 규명한다며 5.18 진상규명조사위원회를 만들었을 때 그 위원들과 조사관들 90% 이상이 광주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문재인의 반지성적 억지와 몰상식을 그대로 계승하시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5.18을 헌법에 담아 5.18 헌법을 만들겠다는 문재인의 붉은 야심도 계승하시겠다는 겁니까? 1997년 대법원 판결 이후 5.18을 북한군이 저질렀다는 증거들이 여기저기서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를 수용하는 이론들도 많이 확산돼 가고 있는데 국가와 언론이 권력과 세도와 편견으로 차단해왔습니다. 새로운 대통령님도 전근대적인 이 기득권 세력에 편성하실 겁니까? 일부 헌법학자들에 의하면은 충돌 당사자들이 살아있는 국내의 당대 충돌 사건을 헌법에 넣는다는 것은 금기사항이라고 합니다. 5.18이 대통령의 소신이라 하더라도 그것은 어디까지나 대통령 개인의 소신입니다. 개인의 소신을 헌법에 담는다는 것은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민주주의가 아니라 독선입니다. 5.18을 헌법에 담겠다는 대통령의 약속은 지켜져서는 안 되는 옳지 않은 해로운 약속입니다. 5.18을 헌법에 담는 것은 재고하셔야 합니다. 국가를 먼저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한 시민이 윤석열 대통령께 보낸 편지 5.18을 헌법에 담는 것은 재고하셔야 한다 하는 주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